여러분 안녕하세요 댄스스포츠 선수 소정문정입니다. <laughs> 네, 소정문정 이렇게 불러줘요. 어쨌든 네 제가 지금 연습도 없고 대회도 없고 레슨도 없어서. k p o 안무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7시에 나와서 연습했어요 <laughs> 요즘 완전 글로벌 스타들 글로벌 아이돌 글로벌 걸그룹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 How y Like That을 외워봤어요 근데 진짜 어렵고 당연히 부족하지만 <laughs> 재밌게 봐주세요! 아! 어, 유튜브로 체리님 영상을 보고 안무를 외웠습니다. 엄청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고요. 체리님처럼 어, 출수 있기를. 블랙핑크처럼 출수 있기를. 아! 어쨌든, anyway, 해보겠습니다. 떨려, 떨려. The you 노란듯이 무너졌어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어 끝처럼 잡겠다고 저 높이 두 손을 뻗어봐도 다시 캄캄한 이곳을 light up the sky